안녕하세요. 코인도리팀입니다. 저희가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있는 봇의 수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도리 블루봇은 코인도리 네이버 카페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정의 수익 공개는 십일월 한 달 전체 내역으로 하겠습니다. 십일월에 트레이딩 봇으로 거래한 코인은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리플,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십일월 십팔일부터는 체인링크에 추가로 총 오 종의 코인으로 거래를 했습니다. 먼저 십일월 전체 시드의 변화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일일 시작 시드는 영 점 사삼오육 비트코인이며 십일월 삼십일 마감 시드는 영 점 오육육칠 비트코인입니다. 총 수익 비트는 영 점 일삼오일 비트코인, 수익률은 삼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원화 가치로 계산할 경우 수익금은 약 이백칠십칠만 원입니다. 좀 더 자세한 수익 내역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거래 횟수는 백사십육 회입니다. 그 중에 롱 포지션 진입이 팔십사 회, 숏 포지션 진입이 육십이 회입니다. 전체 수익은 영 점 일사공오 비트코인이며 이 중 롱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영 점 일오칠팔 비트코인, 숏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칠삼 비트코인입니다. 코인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경우 전체 진입 횟수는 이십칠 회, 그중 롱 포지션 십칠 회, 숏 포지션 십 회입니다. 수익은 영 점 영오칠팔 비트코인이며 롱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영 점 영오이오 비트코인, 숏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영 점 영영오삼 비트코인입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총 진입 횟수 이십일 회, 그중 롱 포지션 십이 회, 숏 포지션 구 회입니다. 수익은 영 점 영오삼오 비트코인이며 롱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영 점 영삼사칠 비트코인, 숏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영 점 영일팔팔 비트코인입니다. 다음은 이더리움입니다. 총 진입 횟수 삼십 회, 그중 롱 포지션 십육 회, 숏 포지션 십사 회입니다. 수익은 영 점 영일이이 비트코인이며 롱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영 점 영이일이 비트코인, 숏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영구 비트코인입니다. 다음은 체인링크입니다. 총 진입 횟수 이십칠 회, 롱 포지션 십오 회, 숏 포지션 십이 회입니다. 수익은 영 점 영영구칠 비트코인이며 롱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영 점 영영오오 비트코인, 숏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영 점 영영사이 비트코인입니다. 다음은 라이트코인입니다. 총 진입 횟수 사십일 회, 그중 롱 포지션 이십사 회, 숏 포지션 십칠 회입니다. 수익은 영 점 영영칠삼 비트코인이며 롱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영 점 영사삼구 비트코인, 숏 포지션으로 인한 수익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육육 비트코인입니다.
아무래도 지금은 상승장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롱 포지션으로 얻은 수익이 크고 이더리움이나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숏 포지션으로 오히려 손실을 좀 봤습니다. 만약 상승장이 십이월에도 계속된다고 판단되면 저희는 숏 진입 조건을 까다롭게 해서 예를 들어 진입 강도를 높이거나 하는 방법을 통해서 좀 더 안전하게 세팅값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거래봇은 유튜브 스트리밍을 통해 생중계 중에 있으며 거래에 대한 상세 내역은 코인도리 블로그에 매주 올리는 코인도리봇 주간 매매 일지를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월간 수익 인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